에서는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을지로 입구까지 이제 영향력이 끼쳤고요. 그리고 퀴어 축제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을지로 이가 일대에서 종로 쪽으로 이렇게 있었던 그 구역에서 있었습니다. 어, 너무 더워서 좀 힘들었던 하루였지만, 음, 뭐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고 자유롭게 자기 입장을 발표하는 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 문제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기를 쓰고 쫓아다니면서 반대하는 건 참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혐오스러움을 가져다 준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을지로 일가, 그 이가 일대에 반대하고 외, 그 성소수자들에 대해 동성애에 대해서 왜, 왜곡된 주장을 하는 현수막들이 뭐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뭐 학교에서 동성애를 가르칩니다. 뭐 이제 이런 등등의 이제 여러 가지 어, 현수막이 붙어 있었는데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퀴어 축제에 참가한 사람들도 우리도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뭐 해가면서 서로 이렇게, 어, 뭐랄까, 음, 호, 그 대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이제 보면서 왜 쫓아다니면서 저렇게 반대를 하고, 어, 괴롭힐까? 음, 그 더구나 거기다 그 왜곡된 정보를 제공하고, 어, 그래서 어, 거짓에 기초한 선동을 하고 있어서 참 안타까웠다 생각합니다. 극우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의 신앙, 자신들이 갖고 있는 어떤 신앙이, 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저렇게, 어, 그 나와서 하는 게 아닌가 뭐 싶어졌습니다. 성소수자와 사회적인 약자 등을 희생양으로 삼아서 자신들의 신앙의 거룩함, 자기 신앙의 어떤 높음에 대해서 입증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문제가 참 심각하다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자기들의 집회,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집회를, 어, 거룩한 집회였고, 어, 그것이 마치 이제 승리를 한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그런 기사들을 또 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반대하는 그 집회가 거룩한 집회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 사람을 희생제물로 삼아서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극력 반대하시고, 그리고 그런 그 희-, 인신제사, 희생제사를, 사람을 희생제물로 삼는 것에 대해서는, 어, 사형으로 처하라라고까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레위기에 보면 이제 그런 말씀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 지금 이제 극우 기독교계에서 하고 있는 이제 집회를 보면서 성소수자들과 사회적 약자들을 희생 제물로 삼아서 자기들의 신앙을 입증하려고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입니다. 그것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반대하시는 사람을 희생 제물로 삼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기독교 하면, 그러니까 그들이 보여주는 기독교, 어, 누군가를 희생 제물로 삼아서 드리는 자기들의 거룩한 제사가 어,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오히려 멀어지게 하는 역효과를 빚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같은 기독교이지만 어, 가톨릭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 조사를 이제 해보면 관용적이다, 아, 매우 어, 저기 뭐 협조적이다, 또 지식, 지혜, 그 어떤 어, 지혜로운 지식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식의 묘사를 합니다. 근데 반면에 개신교인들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평가들이 훨씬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개신교에 대해서 부정적 평가를 하게 되는 지점들이 바로 이렇게 자기들의 신앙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타인들을 공격하고 타인들을 희생제물로 삼고 있다라고 하는 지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결코 맹목적 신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읽어드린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매우 맹목적 신앙인인 것처럼 이렇게 묘사되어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면 떠나고, 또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바치라고 하면 바치고, 또 내보내라고 하면 내보내는 아주 그저 그 허수아비와 같은 존재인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보지만, 실제로 그 행간 행간에 숨어져 있는 아브라함의 어떤 권위와 그리고 그의 믿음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늘 묵상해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아브라함이 보여줬던 어떤 절대적 충성심만을 높이 평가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도 자신들의 조상, 믿음의 조상에 대해서 그렇게 단순한 사람으로 묘사되는 것을 썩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도 역시 이 본문을 그렇게 문자대로만 읽어간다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자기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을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이삭을 희생제물로 바치는 그런 무모한 사람처럼 묘사된 것에 대해서 그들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사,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이야기, 어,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이 그래 이것이 바로 믿음이야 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불편하고 유대인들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불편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불편함에 대한 문제가 되면 묻죠. 왜 그랬을까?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했고 왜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까? 그리고 아브라함은 왜 그 문제에 대해서 묻지 않고 그리고 출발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 묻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믿음의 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마다 늘 이 부분에 대해서 당혹스럽죠. 우리에게, 나에게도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상식적 수준에서 어, 시간을 내라고 하면 시간을 더 내고, 그리고 어, 재물을 더 내라고 하면 재물을 더 낼 수 있는데, 어, 내가 사랑하는 나의 그 자녀와 내 가족들의 목숨을 내놓으라고 한다면 정말 맞는 걸까? 더구나 내 목숨을 내놓으라고 한다면 또 나의 믿음이니까 할 수 있겠지만, 어, 희생제물을 이제 이삭을, 아들을 내놓으라고 할 때는 우리는 전혀 다른 상황으로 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어느 수준의 요구, 어느 수준으로 요구하면 응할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요구하면 하시겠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하죠. 직업을 내려놓고 선교사로 가라면 선교사로 가죠. 그렇죠? 어, 그런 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헌금을 더 하라면 헌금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좀 더 내라면 시간을 좀 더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을까? 아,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내가 좀 더 결단하고 더 내놓을 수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 아, 한번 스스로 한번 자문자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일 절에 뭐라고 있죠? 가장 일 절에 눈에 띄는 대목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시험하시려고, 시험해 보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하나님이 왜 시험하려고 했는지도 모르고 어떤 것, 그, 그 의도로 또 무엇을 바라고 이렇게 그 시험을 했는지도 모른 채 아브라함은 여기 이제, 어, 걸려들어 있죠.
좀 쉬운, 쉬운 문제를 내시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요새 뭐 킬러 문항이 이제 뭐 이런 게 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 쉬운 문제를 낸다면 어, 변별력이 없어서 안 된다고 그러니까요. 아마 어려운 문제를 <laughs> 냈을 수도 있죠. 더구나 이건 완전히 킬러 문제예요. 정말 죽이는 문제라서. 어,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아들을 죽이라고 하는 이 시험 앞에, 아, 참 하나님은 왜 그랬을까? 사람을 살리는 게 신앙이라고 그러는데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시험을 내놨어요. 그러니까 참 모순된 이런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위기에 인신제사를 반대하는 이제 그런 대목이 있는데요. 어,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이런 질문을, 그 시험을 해보셨습니다. 이제 왜 그럴까에 대해서 너, 나중에 밝혀지죠. 너의 믿음에 대해서, 너의 의로움에 대해서, 너의 충성에 대해서 내가 알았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왜 그런지 모른 채 그 상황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우리에게 닥쳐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 이게 시험인지 실제인지 구분도 안 되고, 또 그리고 어떤 결말을 내릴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 우리는 믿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는 대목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보면 되게 이 사, 이분은 이제 거의 맹목적 수준으로 막 가요. 그 다음 잠에 이제 꿈에 나타나서 말씀하시면 눈 뜨자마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가요. 아, 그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를 떠나서, 어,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 보여주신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바로 가요. 그리고 어, 이스마엘을 바치, 그 내보내라고 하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난주에 읽었죠. 하갈과 아브라함, 이스마엘을 내보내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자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짐 챙겨서 떠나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정말 그 이렇게 하라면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결국 우리들 눈에 보면 이게 맹목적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충성심이 좋은 것인지 믿음이 좋은 것인지 잘 안, 구분이 안 되죠. 음, 그런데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어, 행함에 대해서 매우 의롭다 여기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음, 아브라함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이게 정말 충성심 있는 좋은 믿음의 사람인지 광신적인지 우리 눈으로는 구분이 잘 안 된다는 점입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신뢰라고 한다면 광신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사이비 이단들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라고 이야기하지만 나의 믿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나의 믿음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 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 랍비 엘리제르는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풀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들을 데리고 가라 라고 명령했을 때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떤 아들을 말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어떤 아들이 있어요? 이스마엘도 있고 그리고 이삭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이제 대답하자 아브라함이 다시 묻습니다. 나는 아들이 둘 있습니다. 한 아들은 그 어머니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다른 아들은 그 어머니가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나는 둘 다 사랑합니다. 누구를 말합니까? 라고 되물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 결국 최종적으로 이삭을 데리고 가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다. 이게 이제 유대인 랍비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어, 유대인들도 이 이야기를 한 까닭은 있겠죠. 왜 그렇겠어요? 자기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맹목적 사람으로 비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또 후대 자손들이 또 그렇게 해석할까 봐서 유대인 랍비들이 이 본문에 대해서 그렇게 설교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인 즉슨 권의 아버지로서 어떤 아들을 택해야 되는지, 어떤 아들을, 어떤 아들은 사랑하고 어떤 아들은 사랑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되묻게 하는 대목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일 죽어가는 이스마엘과 그 대성통곡하는 하갈에 대해서 지난주일에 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아브라함의 심정을 우리는 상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일에 이스마엘을 데리고 간 하갈이 어떻게 했죠?
물이 떨어지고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 이스마엘이 죽어갈 때 하갈은 멀리 떨어져서 대성통곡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리셨어요. 누구를 살리셨어요? 이스마엘을 살리셨어요. 그리고 큰 민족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이 본문에 있어서는 지난주에는 하갈이 대성통곡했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이 대성통곡하고 있는 것이죠. 소리 없는 그 울음소리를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울음에 대해서 아들이 묻습니다. 하나, 아버지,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그 말을 물었을 때 그 질문 앞에 선 아브라함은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자기 손으로 아들을 번제로 제물로 바쳐야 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은 지난주에 읽었던 하갈의 그 어머니의 심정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합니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대답했는지 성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로 이미 정해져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은 이미 제물로 바치기로 바쳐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하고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이제 히브리 성서에서는 어, 여러분 이렇게 읽어보시면 얘야, 번제로 바칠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한 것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얘야. 그 이 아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앞에 붙었을 때와 뒤에 붙었을 때 어, 이야기는 앞에 붙어 있으면 하나의 호칭과 같은 호격이라고 한다면 뒤에 붙어 있다면 일상적인 언어랑 바꿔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성서에서는 아들아 라고 하는 게 뒤에 붙어 있습니다. 뭔가 히브리 성서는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이 손수 마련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들에게 강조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유대인들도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삭이 그 이 질문을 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 이야기를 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 이삭아, 아들아, 내가 진실로 말하마 사실은 하나님께서 너를 잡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다.
그러니 내가 너랑 같이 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삭은 뭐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삭도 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그, 기꺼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머니가 알고 나면 얼마나 슬퍼하실까요? 이 어머니를 이제 이삭이 이야기할 때 비로소 아브라함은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유대인들의 해석입니다. 어, 그림을 좀 보여주실까요? 이게 지금 천육백 년대 렘브란트가 그린, 어, 희생제물 이삭, 그것만 다시 보여주세요. 네, 이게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말리자 칼을 떨어뜨리는 장면입니다. 다음 그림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천오백 년대에 이탈리아의 카라바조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어, 이 그 똑같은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 앞에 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천육백 년대 렘, 네덜란드에 있는 렘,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이고, 다시 앞에 이건 천오백 년대 카라바조라고 이탈리아 화가가 그렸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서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삭의 얼굴을 가렸네요. 눈을 가리고 얼굴을 가리고.
네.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렇죠? 왜 가리고 왜 드러냈을까? 그리고 그것 가리고 드러낸 것에 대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뭐 해석은 다 각자 나름이니까요. 여러분 이제 보신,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그림을 보고서 아, 카라바조는 저 이삭의 얼굴을 감추지 않, 않은 건 희생당한 이삭의 그 고통, 그 고통을 우리들한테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렘브란트는 아마 그것을 보지 않았거나 아예 그 얼굴을 보여주지 않음으로 해서 희생제물에 대한 그 고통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외면하게 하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까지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희생제물이 된 이삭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을 별로 듣지도 않았고 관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 사라에 대해서도 우리는 크게 어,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문자에 보여진 것에서는 사라의 그 이야기도 없고 이삭의 고통에 대해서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오늘 창세기를 보면서 이삭의 고통과 또 이 이야기를 들었을 사라의 고통에 대해서 어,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고통과 두려움에 쌓여서 눈이 커져 있었던 그 이삭의 눈망울에 대해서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저는 희생제물이 된 이삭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며 희생제물로 묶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생제물로 묶여있는 이삭에 대한 믿음을 오히려 우리는 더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때가 몇 살쯤 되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삭 그 보여줬죠? 최소한 십 대 후반의 청소년쯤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러면 몇 세예요? 아브라함이 몇 세 때 아들을 낳았죠? 백 살 때. 그리고 다, 그러니까 백 살이 그러면 최소한 백십 대 후반, 백이십 세 가까이 되었던 그 나이의 노인과 그리고 이삭, 십 대 청년의 그 둘이서 정말 이삭이 내가 죽지 않겠다고 발버둥 쳤다면 아브라함이 묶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유대인들은 이삭의 믿음을 우리들에게 전해주던 것 같고요. 카라바조도 그런 점에서 아마 우리들에게 희생 제물로 묶인 이삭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 희생제물이 된 이삭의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눈길을 줄 수 있을 때, 여기에 침묵하고 있는 알지 못하는 사라, 그 어머니 사라의 눈물에 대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을 때, 아마 우리는 세상에 희생당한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저께 퀴어 축제를 제가 맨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퀴어 축제에 성소수자로 비난당하고 있고 또 그리고 조롱당하고 있고 죄인으로 낙인 찍혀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희생제물로 삼아서 자기의 거룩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정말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믿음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사회적 소수자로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눈길을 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까? 어, 저의 그 패친 중에 하늘이라고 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누구냐면, 어, 가톨릭 신자인데요. 어, 몇 번 이제 만나기도 하고 하는데 그 아들이 성소수자입니다. 그 아들의 아픔을 이제 자기 어머니이기 때문에 자기의 아픔으로 받아들여서 그 아들을 위해서, 어, 불철주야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누가 그 어머니의 그 눈물에 대해서 <clears throat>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가 정말, 어, 희생당하고 있는 사람들, 묶여있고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아픔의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귀 기울이고 응답할 수 있을 때 아마 우리는, 어, 더 훌륭한 신앙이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아들의 그 눈물과 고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눈물의 고통이 있었기에 천사가 보여주는 그 일을 통해서 눈이 열리고 숫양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하갈이 샘물을 어떻게 발견하죠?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이 열려서 샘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샘에서 물을 마시고 아들과 자기의 삶을 새롭게 살려낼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역시 천사가 보여주는 그 새로 열어주는 눈을 통해서 그리고 희생제물로 바쳐질 숫양을 발견하고 자기도 살고 아들도 살려냈습니다. 희생제물에 대해서 우리는 귀 기울이고 함께 아파하고 고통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세상으로 인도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결국 두 아들 다 살려내시지 않았어요? 이스마엘도 살려냈고 하갈도 살려냈고 이삭도 살려냈고 그리고 아브라함도 살려냈고 사라의 고통도 살려냈습니다. 우리가 희생 제물에 대해서 희생양이 되어 있는 그 아들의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해서 관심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시대로 새로운 미래로 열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최근 후쿠시마 어, 그 방사능 오염수의 방류에 대한 문제로 우리의 온 지구가 시끄러워져 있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우리가 이제 우리들이 겪어야 될 고통을 이야기할 때 뭘 이야기하죠? 소금과 해조류와 등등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사람들이 저지른 일로 인해서 바다가, 그 바다에 있는 뻘이, 그리고 거기서 그 살, 기대어 살고 있는 수많은 바다의 생물들이 결국 방사능에 오염돼서 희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희생당한 자들에 대해서 늘 기억하고 관심하고 함께 살아갈 때, 희생당한 것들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행할 때 우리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 그 여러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해양 투기 반대하는 기도회를 하려고 합니다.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 정말 우리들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해양 생물들 피해당하고 있는 모든 그 생물들을 살리는 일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늘 함께 할 수 있게 되면 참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눈을 열어주셔서 모두를 살렸던 것처럼 우리들을 살려내는 새로운 눈이 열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이삭의 고통이 이제는 끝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